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보혈과 해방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은 해방이란 언어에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1945년 8월 15일 일본 제국주의 식민 통치에서 35년 동안 신음하다가 해방을 얻었으며 또한 1950년 6월 25일 공산주의자들의 불법 남침을 당해서 강토 전부가 초토화되었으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다시 국토를 회복하고 국권을 회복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해방의 기쁨을 뼈저리게 느껴본 적이 있습니다. 정치적, 사회적 억압과 부자유와 공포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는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해방만으로 우리는 참 자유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 개개인은 이미 어머니 뱃속에 잉태될 때부터 죄인이요, 태어남으로부터 죄악의 포로가 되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마귀의 종이 되고 사망의 그늘진 곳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 인간적인 해방을 얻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고 억압과 공포와 절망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흘리신 그 피가 여러분과 내가 해방을 얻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실을 증명하려고 할지라도 그 사실에 대한 확실한 증거물이나 증인이 있어야 우리 증거는 힘이 있습니다. 증거물이나 증인이 없는 것은 유언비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모든 흑암의 세력에서 해방을 얻었다는 이 확실한 증거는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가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보혈이 증거하는 해방이 무엇인지 알아볼 것입니다. 우리는 죄책에서 해방되었다는 것을 보혈의 증거로 마음속에 확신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마음속에 죄악으로 말미암아 깊은 죄책을 느낄 때 이 죄책은 마치 날카로운 칼로서 우리의 심장을 꿰뚫는 것 같습니다. 이 죄책은 마치 흑암의 구름이 우리 마음을 덮어버려서 다시는 태양의 빛을 바라볼 수 없는 처절한 절망에 처한 것 같습니다. 죄책이 우리를 짓누를 때 우리는 숨조차 쉴 수 없습니다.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원망하고 자기를 짓밟아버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쳐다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용기를 전혀 상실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영원히 버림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죄악을 지은 결과로 다가오는 무서운 죄의 책임인 죄책에서 놓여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과거에 죄 중에 살았고 지금도 죄를 짓고 삽니다. 미래도 죄를 짓지 않고 살 것이라는 아무런 자신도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우리를 이 죄책에서 구원해 주실까요? 어떠한 종교도 어떠한 선한 행위도 우리를 죄책에서 완전히 구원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일생의 죄악을 다 담당시켜서 십자가에 못 박아 형벌을 가한 것입니다. 그 결과로 예수님이 죄책을 용서하기 위해서 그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성경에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악을 전부 청산해버리시고 오늘날 흘리신 그 피가 여러분과 나를 죄책에서 해방시켰다는 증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앞에 나와서 죄를 회개하면 그 흘리신 보배로운 피가 우리에게 용서의 증거가 되어주며 의로움의 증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어떠한 사람이라도 예수 앞에 나와서 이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고 이 보혈을 주장하면 이 피는 여러분과 나에게 모든 죄에서 용서함 받고 모든 죄의 책임에서 해방을 얻었으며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다는 위대한 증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보혈은 죄책에서 해방시켜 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보혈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담을 다 흐려버렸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려고 말할 때 우리 마음속에 억압을 느낍니다. 나 같은 사람 하나님께 나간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나 같은 사람은 무자격자 아닌가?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을까? 마귀는 또 와서 우리를 참수합니다. 너같이 더러운 자, 무자격자가 무슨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한단 말인가? 그러나 보혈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긍정적인 증거를 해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지어서 그 죄가 하나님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되어 저주받았지만은 마지막 아담 예수께서 오셔서 그 죄의 책임을 지고 십자가에 몸이 찢겼으므로 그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담은 무너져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혈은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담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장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은 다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막아놓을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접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까이 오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고 여러분의 기도는 보혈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하나님과 원수됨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보혈은 또한 질병의 공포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께서 질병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 병을 치료하는 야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 사역의 3분의 1을 병 고치는 데 보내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병 고치기를 원하십니다. 야고보는 공회 성신에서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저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무슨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은 오늘날도 교회 병 고치는 능력이 와 있으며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병이 고침을 받았다는 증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빌라도의 뜰에서 로마 군인들에게 등허리가 갈기갈기 찢어지도록 얻어맞고 선지피가 흘렀었습니다. 그 피는 오늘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앞에서 증거물이 됩니다. 그 피는 말합니다. 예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고 그 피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병의 앞에 나갈 때 여러분은 병에서 나았다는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혈은 여러분과 나를 질병의 공포에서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여러분과 나를 저주의 절망에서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주의 절망 가운데서 무엇을 해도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어떤 일을 해도 수렁에 빠지고 절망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누가 그것을 해방시켜 줄 수 있습니까? 예수의 보혈은 여러분과 나를 저주의 절망에서 해방시켜주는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 사이에 높이 매달리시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매맞으며 사람들에게 버림받아 가장 처절한 절망에 있을 때 그는 온 전 세계가 저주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은 이 저주를 다 갚아버렸었습니다. 성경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갚을 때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는 이제 우리는 가시와 엉겅퀴에서 해방되었으며 저주와 낭패와 실망과 절망에서 해방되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보혈은 여러분과 나의 마음에 무서운 힘을 줍니다. 증거해 줍니다. 너는 이제 저주에서 해방을 받았으니 아브라함의 축복 속에 살아갈 자격이 있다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은 죽음의 절망에서 해방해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 피를 볼 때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죽고 장사된 바 되고 사흘 만에 죽음과 무덤을 격파하고 일어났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우리들은 이제는 사망을 이기고 무덤을 이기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간다는 증거로서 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우리는 다른 아무것도 의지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의 보혈만 부르짖고 예수의 보혈만 의지하면 예수의 보혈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망을 이기고 영원한 영광을 얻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은 이와 같은 일들에서 우리 개개인이 해방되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보혈은 여러분과 나에게 긍정적인 삶의 태도와 신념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은 너무나 부정적인 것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보는 것이 부정적이고 듣는 것이 부정적입니다. 마음에 느끼고 생활 체험하는 것이 부정적이고 우리 말하는 것이 부정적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것은 여러분과 나에게 불안과 공포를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일이 내나 가정이나 생활에 다가와서 도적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넘친 화신과 자신을 가지고 살 수 없을까요? 보혈은 신념을 갖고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혈은 피의 언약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옛날 미개한 종족들은 한 종족이나 다른 종족이 서로 피나는 싸움을 하더라도 피의 언약을 맺고 나면은 완전한 형제국이 됩니다. 그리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통상하며 서로가 공격받을 때 함께 합쳐서 막아줍니다. 피의 언약에는 무엇일까요? 두 부족이 서로 원수가 되었으나 그 부족의 장들이 나와서 피의 언약을 맺습니다. 그들은 그릇에 술을 담고 그게 각자가 칼로서 자기 팔목을 베어서 피를 섞습니다. 그리고 팔목끼리 서로 문질러서 그 흠점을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피를 섞어서 서로 잔을 나누어 마시면 그 두 부족 간에 피의 언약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옛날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면 피의 언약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언약들은 깨어져도 피의 언약만은 이거는 절대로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나와 함께 피의 언약을 맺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최후의 만찬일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떡을 떼어주시면서 받아 먹어라. 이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살이라. 그리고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이를 받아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피의 언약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표해서 나오시고 또 육으로는 사람을 대표해서 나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몸에 하나님을 대표하시고 사람을 대표하셔서 그 피를 흘리셔서 우리에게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피의 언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피의 언약을 맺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피의 언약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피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가 되고 영원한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친구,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피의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며 여러분을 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제는 피의 언약 맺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피의 언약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변치 않는 친구됨을 피는 언제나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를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는 마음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희망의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 누구나 내면적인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것은 희망을 죽이는 병입니다. 그 병은 바로 열등의식이요, 좌절감이요, 죄책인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그 가슴 속에 열등의식 때문에 몸부림을 칩니다. 자기는 못났다, 자기를 비하하는 감정인 것입니다. 마음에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그 피가 열등의식을 다 녹여버린 것입니다. 열등의식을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여러분과 나를 품에 품고 그래봬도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확신을 넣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여러분과 나를 열등의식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마음의 확신과 자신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좌절감에서 여러분과 나를 건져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때 처절한 좌절감을 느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는 그리스도에게 부활을 가져오므로 그 좌절감을 이기고 위대한 승리를 얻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께서 예수의 피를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여러분 마음속에 낙심하고 좌절된 마음이 사라지고 그 속에 향기가 진동하는 부활의 생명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죄책은 마치 옷이 더러웠으나 세탁기에 넣고 씻으면 말갛게 되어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의 죄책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예수의 피는 철저히 여러분의 죄를 없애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악을 기억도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죄악을 하나님은 용서해주고 기억도 하지 않게 씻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는 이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용납된 자기를 확정해 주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는 이제 열등의식 대신에 자신을, 좌절감 대신에 용기를, 죄책 대신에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갖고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와서 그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실까요?
내가 과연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을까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만 하려면 마음속에 나 같은 사람은 사랑 안 한다는 불안이 꽉 들어찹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짙은 향기를 한번 냄새 맡아보십시오. 십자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짙은 향기를 맡아본 사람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의심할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 아들을 왜 십자가에 못 박여 그 몸을 찢어 그 피를 흘리게 했을까? 그 선지피의 뜨거운 향기를 맡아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의심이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의 의심은 눈 녹듯이 녹아버릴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활활 불타오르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짙은 그리스도의 피의 향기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을 다 무산시키고 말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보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천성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느 나라의 문화의 척도도 그 나라의 도로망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명할수록 사통팔방으로 도로가 잘 정비되고 고속도로가 잘 닦여 있습니다. 미개한 나라일수록 도로가 닦여지지 않고 고속도로의 페이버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도 오늘날 사통팔방으로 고속도로가 뚫리고 길이 잘 정비된 것은 우리가 문명인이요 문화의 민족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바로 천국의 고속도로요 천성로인 것입니다. 여러분, 보혈은 오늘날 십자가에서 우리 인류와 하나님 사이에 고속도로를 닦아놓았습니다. 피의 고속도로인 것입니다. 이 보혈의 길은 용서의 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곳에 가나 우리는 심판으로 꽉 둘러싸여 있습니다. 형제도 우리를 심판하고 친구도 우리를 판단합니다. 남편도 아내도 언제나 비평의 눈으로 상대를 바라봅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가 비평받지 아니하고 무조건 용서받고 두려움 없이 갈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에 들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은 이 세상에서 아버지 하늘나라까지 뻗쳐 있습니다. 이 보혈의 길에 들어서는 자마다 심판을 벗어나고 심판받을 두려움 없이 마음의 용서로 넘치고 평안을 가지고 천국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천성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은 긍휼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보혈의 길에 들어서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긍휼히 보시고 여러분을 지나쳐가는 것입니다. 유월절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설주에는 다 양의 피를 발랐으나 애굽 사람의 집에는 피를 바르지 않으셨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사 피가 있는 집은 지나가 버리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애굽의 바로 왕의 장자로부터 맷돌 가는 여종의 집 장자까지 다 쳐 죽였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피를 보면 지나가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여러분 믿고 보혈의 신장로에 들어선 사람은, 보혈을 따라 하늘나라를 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을 지나쳐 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를 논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를 책잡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지나쳐 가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보혈의 길에 들어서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한 것처럼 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혈의 길은 사랑의 길입니다. 보좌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지상까지 뻗어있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고속도로에 들어가면 사랑의 고속도로 및 보혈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받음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이 강물같이 넘쳐와서 우리들의 영혼 속에 가득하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은 활짝 열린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유대인의 성전에서 지성소와 성전 사이에 두꺼운 휘장이 쳐져 있었습니다. 이 휘장은 얼마나 두껍던지 황소 두 마리를 거기에 묶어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습니다. 그 휘장 뒤에는 1년에 한 번씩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 피를 떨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속였었습니다. 평소에 어떤 사람도 그 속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들어가면 죽습니다. 이러므로 일반 백성들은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휘장이 가려있기 때문에 휘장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에 못 박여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수많은 고뇌를 당하시고 마지막 몸을 찢고 피를 다 쏟고 난 다음에 내가 다 이루었다 외치시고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니라고 운명하실 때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뒤흔들렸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쫙 찢어서 활짝 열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놀랐었습니다. 제사장들은 놀라서 혼비백산했었습니다. 그러나 벌써 성전 뜰에서부터 성소와 지성소 하나님 보좌까지 환하게 들여다 보이고 그 문이 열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다 없애버리고 남녀노소 빈부 귀천할 것 없이 이 피의 길에 들어서기만 하면 하나님의 보좌까지 직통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천국문은 이제 보혈의 대로를 통해서 활짝 열린 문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통하지 않을 때는 첩첩이 막힌 곳이지만은 예수의 보혈을 통할 때는 완전히 열려진 활짝 열려놓은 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로 들어서는 사람마다 어떠한 사람도 아버지 하늘 나라로 직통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혈의 길은 또한 영생복락의 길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많은 죄와 질병, 저주와 슬픔을 겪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보혈의 길로 들어서면 우리의 앞에 찬란한 희망이 있습니다. 그곳에 눈물이 없습니다. 근심과 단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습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이 되시고 모든 사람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넘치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강물처럼 넘치는 처소인 것입니다. 바로 보혈의 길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 복락의 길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비한 그곳으로 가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신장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길에 들었으면 그 누구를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예비하신 영원한 천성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피는 마귀와 그 사자들의 파멸을 선언하는 피인 것입니다. 마귀와 그 사자들은 예수의 피를 볼 때 견디지를 못합니다. 자기들의 나라와 주권이 다 파멸된 것을 예수의 피는 선언하고 마귀의 무장이 해제되었다는 것을 예수의 피는 선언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바로 세상 나라 속에 하늘나라가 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죄인들에게는 용서와 소망과 승리를 보장하는 피요, 하나님께는 피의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의 의미를 모르는 신앙은 무능한 신앙이요, 무기력한 신앙이요, 참된 해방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신앙이요, 세속을 이기지 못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보혈에 대한 이해를 마음속에 두껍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 마지막 때 어찌한지 예수 믿는 신자들이 피에 대한 것을 모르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보혈에 대한 찬송을 못 부르게 합니다. 보혈에 대한 지식을 못 가지게 합니다. 보혈을 가지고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보혈이야말로 천성에 열린 하나님의 위대한 문의 증명이요, 보혈이야말로 마귀 권세 파멸의 증명이요, 보혈이야말로 우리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은 보혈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보혈을 증거로 내세워 놓으십시오. 찬송할 때 보혈의 증거를 가지고 찬송하십시오. 마귀와 싸울 때 예수 이름과 보혈을 증거로 내세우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의 문설주에는 이미 예수 믿을 때 보혈로 이렇게 발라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설주는 보혈을 칠해 놓았었습니다. 그 보혈을 증거로 내세우고 여러분께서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보혈을 언제나 증거로 내세우고 여러분은 기도하십시오. 그 보혈은 여러분에게 증거가 되어 기도의 위력을 나타내게 해주는 것입니다. 보혈의 증거를 내세우고 참모하십시오. 보혈의 증거를 내세우고 마귀의 진을 회파하고 뚫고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그 보혈의 증거 앞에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치고 말 것인 것입니다. 보혈의 샘이 솟는 그곳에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예수 믿으면서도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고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발을 질질 끌면서 신앙생활을 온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보혈의 증거를 내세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힘이 없고 마귀를 대적할 때도 자신이 없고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마음에 담대함이 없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두 다 예수님 앞에서 보혈의 증거를 갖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의 문설주에 묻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보혈을 발라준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보혈의 의미를 알고 예수의 피의 증거를 가지고 당당하게 믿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